기계 및 플랜트 제조기업인 베코플랜의 강력하고 수명이 길고 확장에 제한이 없는 WSCAD 선택. 독일 마리엔베르크에 소재한 베코플랜은 목재 및 재활용 산업에서 1차 및 2차 원재료의 파쇄, 운반 및 가공에 사용되는 기계와 시스템을 개발, 생산 및 공급하는 선두 기업입니다. 베코플랜은 주로 폐기물 처리 및 재활용 공장뿐만 아니라 목공 작업장과 같은 소규모 공예 사업체부터 대형 발전소까지 다양한 고객을 대상으로 한 기계 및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베코플랜이 개발한 기계 및 시스템은 파쇄, 운반, 선별, 분리, 보관, 주입 등의 다양한 제품 영역을 아우르며, 이러한 혁신적인 솔루션은 고객과 설계 부서 간의 긴밀한 소통을 기반으로 합니다. 2017년 초까지 베코플랜은 외부 서비스 제공업체에 제어 캐비닛 제작을 의뢰하고 전기 엔지니어링 설계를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특수기계 제작 분야에서 고객의 요청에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경영진은 전략적으로 전기 설계를 자체적으로 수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다양한 전기 CAD 솔루션을 분석한 결과 기술적 측면과 베코플랜의 요구사항을 고려할 때 두 가지로 압축되었고 이들은 동등한 수준이었습니다. 평가 기준에는 자동화된 회로도 생성, 제어 판넬 레이아웃, 흐름도 및 프로세스 도면 처리, 그리고 광범위한 부품 데이터베이스가 포함되었습니다. 베코플랜의 전기 엔지니어링 책임자인 요헨 파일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가격이 결정적인 요소였어요. WSCAD 솔루션은 최종적으로 3분의 D나 더 훨씬 저렴했어요.
또한 WSCAD에서는 생성된 설계 데이터를 케이블 제작 장비와 제어 판넬을 위한 NC 가공 machining 센터와 추가 비용 없이 직접 인터페이스 할 수 있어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다른 전기 CAD 솔루션에서는 이러한 기능을 사용하려면 각 NC 기계에 상당한 추가 비용이 들었습니다. 또한 요한은 도입 과정에서 서비스에 대한 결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초기 오리엔테이션과 원활한 시작을 위해서 두 공급업체가 서비스를 제안하고 서로 경쟁적으로 협상했어요. 하지만 WSCAD의 경우 이 서비스가 전체 가격에 포함되어 있어서 제안된 접근 방식이 매우 합리적으로 보였어요.
WSCAD 직원은 이틀 동안 베코플랜을 방문하여 기존 작업 방식과 소프트웨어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프로세스 엔지니어링, 기계 설계 및 상용 환경에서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확인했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 프로세스 및 관련 분야를 신속하게 파악하고 최적화의 잠재력을 확인한 후 WSCAD의 전기 CAD 솔루션 도입을 위한 로드맵을 개발했습니다. 이로써 2017년 초에 전기 설계 부서에 처음 2개, 그리고 로드맵에 따라 3개 라이선스가 추가로 설치되었습니다. 베코플랜의 프로젝트는 전기 다이어그램에서 시작하여 제어 판넬까지 진행됩니다.
전기 설계 부서는 기계 설계의 측정 포인트와 소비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생성하여 전기 다이어그램을 작성합니다. WSCAD의 P&ID 분야를 활용하여 회로 다이어그램의 프로세스 계획에서 측정 포인트를 지능적으로 연결하고 재사용 가능하게 만듭니다. 회로 다이어그램은 케이블 및 자재 목록, 터미널 및 배전 다이어그램을 포함한 전기 설계 모듈을 통해 생성됩니다. 이 작업은 매크로와 매크로 변형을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가속화됩니다. 베코플랜의 전기 설계자들은 Project Wizard를 활용하여 대다수의 회로 다이어그램을 자동으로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요한 파일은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Project Wizard로 수작업 없이 가능한 자동으로 시스템 구성을 생성하는 것이 우리 베코플랜이 가야 할 최종 목표입니다.
WSCAD 소프트웨어는 광범위한 심볼 및 파트 데이터 라이브러리를 함께 제공하며 사용자는 고객 또는 프로젝트에 맞게 개별적으로 라이브러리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400개 이상의 부품 제조업체가 제공하는 210만 개 이상의 최신 도면 데이터가 온라인 포털 wscaduniverse.com에서 wscad 및 EPLAN 형식으로 제공되며 사용자는 스텝 형식과 같은 친숙한 3D 데이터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판넬 설계 모듈은 설계된 회로도를 이용하여 제어 판넬 레이아웃을 정확하게 작성하는 데 활용됩니다. 모든 구성 요소는 설계 모듈에 이미 재료 탐색기에 기록되어 있으며 판넬의 상단 모자 레일에 10분의 1mm의 정확도로 배치되거나 스냅됩니다. 만약 회로도를 다른 전기 CAD 형식으로 받게 된다면 마법사를 활용하여 단자 및 연결 목록을 통해 WSCAD로 회로도를 쉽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Routing을 클릭하면 WSCAD가 모든 와이어의 연결을 자동으로 생성하며 길이가 계산되고 케이블 덕트의 충진율이 시각적으로 표시됩니다. 제작에 필요한 데이터는 곧바로 출력하여 전선 labeling 및 QR코드를 위한 라벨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NC 장비에서 케이블, 하네스, 판넬 도어 및 mounting plate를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스텝 형식의 3D 데이터를 사용하여 판넬의 사실적인 이미지를 생성하고 실제 구성 요소 크기를 기반으로 기계적 간섭을 계산하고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외부 서비스 업체에서 제공되는 판넬과 함께 연간 약 200개의 제어 판넬과 연결된 부하가 10kW에서 700kW에 이르는 여러 개의 캐비닛들이 기계 및 시스템과 함께 생산되어 고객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베코플랜은 WSCAD를 통해 전기 설계를 완료하고 표준을 준수하며 기계 및 시스템에 대한 완전한 문서화를 달성합니다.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테스트 및 승인을 위한 맞춤형 목록을 작성할 수 있으며 지능형 PDF를 통해 상호 참조가 포함된 문서를 제공합니다. 현장 직원들은 특별한 뷰어가 필요 없이 심볼을 클릭하여 다른 엔지니어링 분야로 전환하거나 추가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또한 보전 기술자를 위한 wscad 앱은 제어 판넬의 증강 현실을 제공하며 모바일 장치를 사용하여 대상 구성 요소를 식별하고 모든 설계를 시각적으로 표시하며 원본 제조업체 데이터 시트와 관련 품목 데이터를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요헨 파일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전반적으로 도입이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설계 기능 부분이나 상업적 거래 모두에서 WSCAD와의 협업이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약속한 모든 것이 지켜졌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고객과 함께하는 WS 코리아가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